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나에게 맞는 색깔이 따로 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인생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의식주 안정을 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열정을 쏟아붓게 되는데요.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100이라는 노력을 기울였는데 나는 90밖에 얻지 못할 때도 있고, 또는 내가 100이라는 노력을 했을 때 내가 120이라는 결과를 얻을 때도 있잖아요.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넣었던 어떤 그 인풋의 결과보다 많을 때도 있고 적을 때도 있다는 것을 살아가다 보면 더욱 많이 느끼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운이라는 것으로 작동이 된다라는 것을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느끼게 되고 또 뼈저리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내가 노력과 열정을 기울인 것에 많은 결과물을 더 좋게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나에게 맞는 색깔이 있다는 것을 알고 내가 뭔가를 취득을 했을 때 또는 어떤 옷을 입게 되었을 때 그것을 염두에 두고 나에게 맞는 생기를 불러오는 색상을 선택을 해서 내가 노력과 열정을 기울인 것에 비해서 결과를 많이 얻으려고 하신다면 거기에 맞추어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좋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요즘 세상은 개성의 시대라고 나는 남들보다 조금 더 튀어야 돼. 그리고 나는 남들보다 많은 것을 나만의 개성을 표출하기 위해서 조금은 특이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아니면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색깔의 옷을 입고 다닌다든지 물건을 취득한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기 마련인데요. 오히려 그렇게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색상의 물건을 취득한다거나 옷을 선택해서 입고 다니신다면 자신의 운을 떨어뜨리는 행위가 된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렇게 살아가면 개성 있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자신의 어떤 무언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입장에 있어서는 좋지 못한 결과가 되기 때문에 같은 시간 대비 노력을 투자를 했을 때 좋은 방향이 아닌 나쁜 방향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음양오행적으로 보았을 때 목화토금수라는 것이 있는데, 어떤 누군가는 파란색이 어울리고 어떤 누군가는 또 빨간색이 또 어울릴 수도 있고요. 어떤 누군가는 검정색이 맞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노란색이거나 누군가에게는 흰색이 어울릴 수도 있고, 또는 그 반대로 말씀드리면 어떤 누군가에게는 빨간색이나 파란색이나 노란색이나 검정색이나 흰색이 또 자신에게 맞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자기 자신에게 어떠한 색상이 맞다라는 것 정도는 알고 계셔야 내가 재물운을 취득을 한다든지 내가 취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부동산 매매를 한다든지 어떤 계약을 한다거나 어떤 일을 성사를 시킨다거나 어떤 승진운에 있어서 또는 연애운에 있어서 내가 뭔가를 취득을 하기 위해서 열정을 기울이는데 뭔가 조미료처럼 첨부하기 위해서는 나에게 맞는 색깔을 활용을 하시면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는 데 있어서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신에 맞는 색상을 선택을 잘 하셔서 내 인생의 어떤 특히나 다른 뭐 이성운이라든지 뭐 취업운이라든지 그런 것도 좋지만 그 모든 결과물들이 다 재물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재물을 얻기 위해서는 나에게 맞는 색깔과 색상 정도는 알고 계셔서 나에게 생기를 불러주는, 살기를 불러오는 그런 색상이 아니라 생기를 불러주는 그런 색상을 알고 계셔서 생활에 활용을 잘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어떤 내가 뭔가 취득을 한다거나 취업을 한다거나 뭐 이사를 간다거나 뭐 여러 가지 그런 운들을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노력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 내가 항상 매일매일 타고 출퇴근을 하는 그런 승용차의 색상에 대해서는 굳이 깊이 있게 생각을 잘 안 하시고 대부분 보면 흰색이나 검정색이나 뭐 그레이 정도에서 한국 사람들은 그러니까 뭐 끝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하지만 자기에게 맞는 색상을 취득을 하셔서 특히나 또 자가용이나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내 목숨과도 연결이 되어 있고 사고로 이어지게 되면 정말 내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살다가도 내가 당장 지금 당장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렇게 목숨과 연결이 되어 있는 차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부동산보다 차의 색상이 더 중요하지 않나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자동차 색깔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깊이 있게 생각을 안 하시고 단지 뭐 회색이 그레이 색깔이 뭐 재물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레이 색상이 좋다더라 라고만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많이 또 세차하고 관리하는데 또 편하고 용이하니까 그렇게 또 많이 취득을 하시는데요. 자기에게 맞는 색상을 취득을 하셔서 교통사고로 이어지지 않는 또 나에게 좋은 운을 불러올 수 있는 그런 색상의 또 자동차를 취득을 하셔야 자신이 살아가는데 운과 노력과 모든 열정을 쏟았을 때 거기에 플러스 알파를 가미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이 작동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살아가는 생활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좀 더 자신에게 맞는 색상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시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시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